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불신자의 가정에 또한 자라나거나 또한 우리가 불신자의 가정이 있으신 분들, 부모 형제가 예수 안 믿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날이 오면 상당히 긴장될 겁니다. 어, 저도 한때 어린 시절에는 이날이 오면 상당히 긴장했습니다. 왜 긴장했냐 하면 예수를 믿으면 우상 앞에 절하지 말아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면 안 되는데, 우상을 섬기라고 또한 부모 형제들은 권하고 있으니 피할 길이 없지 않습니까? 깝깝하고 답답하고 때로는 하늘을 솟아버릴까, 땅으로 꺼져버릴까, 누가 맹지를 만들어놨고 이렇게 괴롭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아마 그런 마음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예수 믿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잘 넘기시고 승리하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은 우리가 부딪혀야 될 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힘들더라도 잘 한 번만 이겨내면 다음에는 저쪽이 기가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 져버리면 계속 져야 합니다. 저 경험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제가 한 번 이겼어요. 이기고 나니까 그냥 뭐 사랑방에 있더라도 온나 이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또 두 번 이겼어요. 그럼 그냥 오든지 말든지 그런 이제 존재가 되고 말아버렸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의 신앙이 정말 승리하는 신앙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명절을 맞이해서 오늘 하늘문이 열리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가하려고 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극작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인간은 일회에서 끝나는 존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불교는 윤회설이 있어서 살아있을 때 잘못하면 다음 시대, 세대 내가 태어나면 만회할 기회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끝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만회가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윤회설이 맞습니다만은 신앙적으로 보면 성경이 맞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살아있는 동안 일회요, 일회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연속극처럼 극처럼 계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한 번 끝나면 천국으로, 한 번 끝나면 지옥으로 다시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인 것입니다. 그러면 살아있을 때, 숨쉬고 있을 때, 내 발이 움직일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고달프지만 영원한 세계를 그리워하며 영원한 세계를 사모하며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이 짧은 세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인간을 안개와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어, 어느 날 보았는데 어느 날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내 그때 영원히 있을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정말 안개처럼 구름처럼 정말 사라지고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다시 돌아올 줄 알았는데 돌아올 수, 돌아오지 않습니다. 불교 쪽에서는 윤회설에서 짐승으로 돌아오고 쥐도 돌아오고 소도 돌아오고 막 이렇게 한답니다. 참 저희 부친이 소를 보면서 아, 이 소가 우리 할아버지 상을 받았으니 할아버지가 이리 온 줄로 그렇게 했죠. 여기 하면서 귀하게 귀하게 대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상이 할아버지를 닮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래서 내가 어디서 여러분 상이 소상을 닮았습니까? 그 제가 할아버지 닮았는데 여러분 보니까 어떻습니까? 소상입니까? 안 그러면 사람 상입니까? <laughs> 할아버지를 닮은 상인데 이 모양으로 소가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로 왔다는 것입니다. 그 소를 절대로 때려서는 안 되고 소족 철저히 꺼리고 그리고 엉덩이에 똥 묻었으면 철저히 씻어주고 그러니까 이런 열심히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막걸리 한 잔 자시니까 이놈의 소새끼야 하더라고요. <laughs> 오늘 여러분 다 거짓되고 거짓된 것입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서로 오고 되면. 찌러 오면 얼마나 불쌍합니까? 우리는 한 번이라는 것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한 번 떠나면 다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아, 다음에 오면 내가 당신하고 꼭 결혼했다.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십시오. 그럼 다음에 올 수도 없고 다음에 또한 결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소속하고 있을 때에 예수 바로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참 멋진 분이 나옵니다. 초대교회 최고의 먼저 순교사, 그래 순교당한 분이 계십니다. 최초의 순교사입니다. 우리 주님 오신 이후에 최초의 순교자, 바로 스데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지혜가 뛰어났습니다.
많은 크리스찬 중에서 뽑을 때에 일곱 명 속에 돌아가는 아주 훌륭한 신앙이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이런 신앙인이었는데 이 신앙인이 결국은 미움을 받고 시기에 또한 모략에 휩쓸려서 돌아가게 되는 건데 돌에 맞아서 죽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원수를 향하여 욕하지 않습니다. 그 원수를 위해서 조금도 마음 상하지 않았습니다. 죽어가는 그 순간까지 그의 모습은 천사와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상대가 욕하면 나도 욕하고, 상대가 미워하면 나도 미워하고, 내 마음대로 우리는 판단하고 내 마음대로 정죄하고 내 마음대로 해버립니다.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니 원수라도 사랑하고 원수에게도 용서를 하는 그와 같은 아름다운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초대교회의 집사였던 스데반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민교회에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는 용서의 십자가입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용서하지 못할 사람 용서하고, 이해하지 못할 사람 이해하고, 또한 오늘도 여러분 명절날 만났을 때 내가 요번에 내가 누구를 만나면 꼭 갈봐야지 하는 사람 차 타고 가다 쏘아다 대보길 바라겠습니다. 갈보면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갈붙고 꼭 따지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마음의 소화를 다 시키시고 좋은 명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을 맑고 명절은 좋은 날인데 내 마음은 어둡고 캄캄하고 내만 스트레스에 만땅 고고 기분이 안 좋고 찢어지고 가슴 치고 하는 일이 생기면 되겠습니까? 하늘은 높고 별은 빛나고 달이 환하게 밝은 여러분 밤낮 밝은 이런 좋은 날에 우리 마음도 밤낮으로 밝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성령의 충만한 사랑, 성령이 함께하는 사랑, 세상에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저 사람 만나면 내가 이번에 큰일 당할 뻔했는데, 아, 저 사람 내보고 웃는다. 야, 야, 희한하다, 희한하다. 희한하게 뭐가 희한합니까? 성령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그렇게 하셔서 용서하고 이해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싸우지 말기를 바라고, 그리고 싸울 일 있거든 육천 원짜리 추, 추어탕 한 그릇 사드리기를 바라고. 자, 그래서 화해의 밤, 화해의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스데반을 보니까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냐면 이 스데반은 소명감이 충만한 것입니다. 자, 스데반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며 칭찬받는 사람인데 그런 다른 사람들보다도 인정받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인데 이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로 뽑은 이 사람이 바로 선출되었는데 이분이 바로 순교자가 됩니다. 교회는 부흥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 집사님들을 뽑아서서 구제와 또한 봉사, 섬김 이 일을 맡겼습니다. 이 일에 정말 맡아서 참신하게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은 것입니다. 뽑았는데 일곱 집사, 일곱 집사 한 사람인 스데반 집사가 거기에 뽑혔습니다. 뽑혔는데 이분은 구제와 그 섬기는 이런 일들, 이런 일들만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복음 전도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맡은 일에만 다 여기에 국한되어서 최선을 다한 사람이 아니고 자기가 맡지 아니하더라도 전도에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잠깐이나마 중국을 다녀왔습니다만은 거기서도 참 참신하게 예배하기를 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공산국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공산치하에서도 지금도 예배하기를 원하고 마음 놓고 기도해 보시고 마음 놓고 찬송하고 마음 놓고 이렇게 한번 해보기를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신들은 항상 주눅이 걸려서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조금 풀어놓을 때 있습니다. 지금 많이 완화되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항에서 또 종교국에서 이렇게 감시를 항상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암암리 하고 있다가 한 번씩 돌, 교회에 들어와서 보기도 하고 집회 때 한번 돌아보기도 하고 슬쩍 나오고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님들이 항상 이렇게 긴장되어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이크도 음을 마음대로 올릴 수도 없고 그런 것을 제가 보면서 우리나라는 참 복받았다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렇게 예배하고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그런 충성된 크리스찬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스데반은 그와 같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말 핍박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었습니다. 명절 때 우리 당하는 것처럼 똑같은 그런 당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괴롭히고 고통 주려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스데반은 정말 신앙인으로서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어떠냐면 오늘 본문에 그는 정말 이 영역이 넓어지기를 원하는 그 상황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움인지 모르겠습니다. 구제와 봉사의 능력에 머물지 않고 전도하는 일, 복음 전파하는 일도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소명감이 충만했다는 것입니다. 소명감은 어떤 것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셔 준 것이다. 내가 맡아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하고 자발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개인이 맡아서 한다면 또한 누가 시켜서 이런 일을 한다고 하면 바로 여러분 내가 때로는 소외함을 받을 수 있고 마음의 상처도 받을 수 있고 그러나 내 맡은 그것만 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쁨이 없어요. 오늘 이 스데반은 자기가 맡은 이 일을 자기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시켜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서 하나님이 이 일을 맡겼다. 항상 그 마음이 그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일을 할 때 즐거운 것입니다. 행복한 것이었습니다. 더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직분 가지고 우리가 여러분 교회를 허트리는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여러분 스데반처럼 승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사람, 스데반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는 내가 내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맡겼다. 그래서 구제하는 일이나 봉사하는 일이나 전도하는 일들을 재미있게 즐겁게 또한 핍박을 받으면서도 소외함을 당하면서도 돌에 맞으면서도 복음을 끝까지 전하였습니다. 죽어가는 그 순간까지라도 그는 기뻐하고 얼마나 행복했으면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괴로움을 당하면서도 얼마나 행복했으면 그의 얼굴이 어떻다? 천사의 얼굴 같더라.
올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일을 하다가 조금만 기분 나빠도 인상을 쓰고 얼굴에 그림자가 끼고 어두워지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이와 같이 천사의 모습과 같더라. 오늘 여러분의 모습이 천사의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누가 지박아도 천사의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아마 저도 지박힘을 당하면 화가 날 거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면 얼마나 합리주의적입니까? 편하죠, 여러분. 근데 우리는 크리스찬이고 성령의 충만을 받은 사람들이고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내 입에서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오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또한 보니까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희에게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면박할 수 없는 구제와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함께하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성령이 입을 열게 하셔서 그리고 지혜를 주셔서 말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통역인을 두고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짤막짤막하게 한 단락에서 끊어서서 이야기하게 되면 통역인이 번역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합니다. 집에 와서 보니 습관이 돼가지고 기도하면서도 기다렸다고 하고 기다렸다고 하고 이런, 이거를 내가 고치 연습을 집에서 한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그런 김이 보이거든 아직까지 물이 안 빠졌구나 생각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스데반이 이런 이야기합니다. 보세요. 스데반이 성령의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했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니까 위험이 있을 때에 하늘 문이 활짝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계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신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고난당할 때에 원수의 얼굴이 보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픔이 당할 때에 그 미움의 사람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고 하늘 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 어떻게 할 때에 그럴까요? 성령이 충만할 때. 세상 것이 충만할 때가 아닙니다. 악령이 충만할 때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 때, 그때에 우리 주님의 십자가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많이 당할 때에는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의 그 사랑, 당신이 의인임에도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당신을 창으로 허리를 찌르고 손과 발에 못을 박고 가시관을 씌우고 채찍했던 원수를 향하여서 용서의 기도를 한 것입니다. 저들을 몰라서 그렇기 때문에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사랑의 기도를 했고 용서의 기도를 했습니다. 그 주님이십니다. 그럴 때 우리의 어려움 당하고 고통 당할 때에 그 얼굴을, 그 모습, 그 소리를 귀에다 들리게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도 바로 그것을 보았고 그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데반이 그 사랑을 베푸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님의 심장을 닮게 하옵소서. 옛날에 많은 기도 엄청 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심장을 닮게 하시옵소서. 어쩌면 주님처럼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바울처럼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우리가 막 기도하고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기도할 때뿐이에요, 여러분. 성질나면 다 잊어버려요, 여러분. 베드로처럼 여러분 말고의 귀를 막 잘라버려요. 과감하게 잘라버립니다. 그러고 잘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겼다, 이제는. 이는 죽었으니까 내가 이겼다. 귀가 잘렸으니 내가 승리했다. 우리 주님은 얘야, 칼집에 칼을 꽂아라. 칼집에 칼을 꽂고 사랑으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말고의 귀를 탁 갖다 붙여주시라네. 잘했단 베드로야. 내 한쪽 귀 남은 그것마저 내가 잘라버릴 테니까. 같이 잘란 것이 아니라 잘라진 귀를 고쳐주신 주님이셨습니다. 사랑으로 원수를 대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것입니다. 스데반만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많은 선지자들이, 많은 신자들이 순교의 대열에 들어선 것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원수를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명절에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불신자가 돌을 던지고 죽이려고 하더라도 막 참으세요.
그 싸워봐야 괜히 덕도 없고 생산도 없습니다. 그냥 꾹 참고 기도, 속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것들은 몰라서 그랬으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얼굴들은 그들이 욕을 하고 해도 환하게 천사의 얼굴이 되기를 원합니다. 속으로 참다고 욕 보건다고 막 인상을 먹어지고 그래가지고 나 화가 걸려가지고 속에 얹혀가지고 소화제의 자신은 그런 일을 그러바라고. 막 내가 가기 싫다 이런 말 하지 마시길 바라고. 다시는 그 꼬라지 배기 싫다 그런 말도 삼가하시고 여러분 사랑으로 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일회 인간, 일회용으로 사용되는 우리 인간 이 땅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지만 저게 그렇게 기도 많이 하더만 성질랑 성질 꼬라지 한번 봐봐라. 저래가 무시 예수 믿는 기고 어, 그렇게 해요. 저는 여러분 예수를 열심히 믿어서 또 욕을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대충 하더만 저는 무슨 예수를 저런 믿어 예수를 믿어가지고 저렇게 속을 썩히느냐 이런 욕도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데반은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교훈이 뭘까요, 여러분? 사랑과 용서가 충분한 사람입니다. 하늘 문을 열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용서인 것입니다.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한번 찾아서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기 잔다는 말은 우리나라 말로 죽었다라는 말입니다. 잔다. 우리는 자는 거죠. 소천했다. 우리는 죽을 때 잔다고 했습니다. 잔다. 언젠가는 뭐냐? 깨어난다. 부활한다. 그런 뜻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아가면서 뭐랍니까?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기도했던 내용과 일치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죄인을 위해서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리고 우리 예수님의 심장을 닮으려고 하고 그리고 이들의 심장을 닮으려고 하면 용서와 사랑이 앞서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심장을 닮. 예수님의 심장을 닮게 하시옵소서. 주님이여 내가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 기도 그렇게 해도 내 삶에 용서 사랑이 안 되면 그거는 바로 위선의 기도입니다.
기도는 실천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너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여러분 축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따라 옆에서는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자. 세상 사람들은 저주를 하더라도 우리는 축복합시다. 할렐루야. 자식들이 미워도 저주하지 마십시다. 저도 미우면 말이 온전하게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놓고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공부시키고 키우고 먹이고 입히고 이런 노력을 제가 하나님 하셨지만 노력을 했는데 내 요 이 말 한마디를 또 저주를 한다면 그동안에 내가 그 수고가 헛되지 않겠습니까? 용서해달라고 기도해 본 경험이 많습니다. 저 화가 나면 그렇게 막 하다가도 나중에는 주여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말 안 듣고 쏙쏙 휘는 혹시 호적파고 싶은 그런 한 사람이 있다 해도 여러분 기도할 때만큼은, 그리고 생각은 호접하고 싶어도 입으로는 호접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용서하고 그리고 여러 입으로 계속 축복해 주십시오. 안 될 값이라도 축복하면 그것이 주님 들으시고 주의 뜻이 맞다면 풀리지 않겠습니까? 저도 고치고 여러분도 고치길 바라겠습니다. 저라고 백 퍼센트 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 목사라고 잘하겠습니까? 성질 다 있고 감정이 있는데. 그렇지만 이런 말을 하고 나면 한 삼 일 동안 갑니다. 가고 또 내가 교정되고 또 한 삼 일 지나고 나면 또 버릇이 또 나타나가지고 해도 또 이래 기도하고 나면 또 한 삼 일 정도 또 이렇게 합니다. 작심 삼 일이라고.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작심 하루다. 얼마나 빨리 바뀌면 작심 삼 일 아니고 작심 한 시간이다. 마음은 곧 순간 바뀌고 돌아서면 또 그 마음이고 그 마음이고 보면 그런데 작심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자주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애야 간다, 주님이 오라 한다 할 때에 아쉬워하지 않고 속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께서 스데반을 통해서 준 교훈들이 참 많습니다. 많지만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주어진 세 가지 교훈을 잘 받으셔서 사랑과 용서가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기도가 있기를 바라고, 나를 돌을 던져 죽이려 한다 해도 여러분 속상하지 마시고 여러분 얼굴만큼은 천사의 얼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 내가 살아남아요. 내가 살아남아요. 이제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말기암이었습니다. 중국서 네 시간 차를 타고 한국에서 능력의 종이 왔다고 해서 기도받으러 며칠 왔습니다. 무슨 능력의 종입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의 종이지. 그래서 기도를 해 주었는데 하는 이야기가 다 그렇습니다. 왜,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상할 일이 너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스트레스라, 우리말로 스트레, 영어로 스트레스라는 거죠. 우리가 자주 쓰는 말로. 속이 상했다는 거죠, 여러분. 소화도 안 되고 자식 애를 먹이고 그 나라도 마음대로 예배 못 드리게 만드는 것도 물론 속상하지만 여러 가지 환경이 속이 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상하면 결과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다면 왜 속이 상해야 되겠습니까? 두드려 패도 정신 나간 사람처럼 천사의 얼굴로 만들기를 원합니다. 꼭 승리하시고 기쁨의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이번 명절에 여러분 인생만큼은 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워.